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오늘 목적지를 바꿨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거기는 너무 마약이 많다 그래가지고 거기 말고 아시아티크로 가고 있어요. 맞다 맞다. 맞다 관람차. 오케이. 가. 아씨. 어우, 다리 아파. 어디 가서 좀 잠깐 쉬고 싶어요. 아우, 무릎 못 펴서 무릎 펴고 싶어 죽는 줄 알았네. 어, 사람 되게 없다. 뭐, 롯데월드 같지 않나요? 어? 왜 이렇게 다 문이 닫았지? 오늘 사람이 없는 걸 보니 문 닫는 날인가? 아, 여러분 저거 되게 신기해요. 닥터피쉬다. 이십 분에 이백 바트. 물고기가 내 발 각질 뜯어먹어주는 거야. 네, 너무 많이 달려들까봐 부끄러워서 하기가 좀 힘드네요. 우와, 저 마사지 받는 것 좀 봐. 너무 대놓고 마사지 받는 거 아니야, 다? 아, 신기하다. 다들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망치 스타일. 우와. 허리 수리 중. 아, 신기하다. 여기는 되게 깔끔한 시장이에요. 엄청 깔끔한 야시장. 아시아티크는 잘 돼 있는 야시장이야. 러쉬 냄새 나요. 우와, 나 저기서 셀카 하나 찍고 가야 되는데. 아니, 혼자 타면 관광 관람차가 무슨 재미야. 어, 귀신의 집 있어요. 아, 저거 타고 무서운 거 가는 건가 봐. 재밌겠다. 무서워, 무서워. 귀신 있잖아, 귀신. 이거 삼백 바트. 아, 리얼해. 무서워. 나는 그냥 이런 거나 타면 돼. 회전목마. 와우. 여기는 이렇게 강가 보면서 먹는 식당들이에요.
사람 너무 많다. 근데 여긴 너무 사람 구경일 것 같아요. 강가 구경도 아니고. 해라서 있는 건가요? 그렇네. Chinese New Year이라고 이거 해놓은 거다. 근데 안에는 다 문을 닫았어요. 코로나로 문이 닫은 건가? 저기 물가만 연 것 같아요. 가게가 비었어요. 원래 이거 다 야시장이나 식당이었는데. 와, 여기 되게 이런 그 야시장 느낌 이런 데도 있네.
Central Festival Mall. Everything we needed was like walking distance.
악어다.
They had a pool that was the size of like two football fields.
여러분, 악어. 도마뱀인가요?
Um, and it was great.
어, 이거 도마뱀인가요, 여러분?
I mean, I mean, I had to teach online classes for part of that, but again, it was just like I was only working like two or three hours a day.
이게 도마뱀이에요, 악어예요? 너무 무서워.
I mean,
깔끔 그 자체다. 핫윙, 치즈볼, shrimp 튀김. 이런 거 되게 맛있겠다. 볶음밥 막 이런 거. 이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이, 이거 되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거 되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근데 여기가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자리가 너무 꽉 차 있어. 여기 들어가자. 안에서 시원하게 먹읍시다. 이런 거 있다. 망고밥, 망고밥. 아, 게살 with 새우? 이런 거야? 양이 너무 적을 것 같은데? Jungle crispy pork? 어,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Crispy pork랑 그리고 밥이 있냐고 물어보자. Morning glory 하나 시킬까, 이거? This one? And do you have rice? Ra- one rice? 어, 모기. 아, 어, 콜라 맛이 왜 다른 것 같지? 아, 여러분, 모기가 자꾸 제 주변을 맴돌아요. 저 씻고 나왔거든요. 머리도 감고 나왔거든요. 뭐 제가 맛 표현 못하는 거 아시죠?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laughs> 아, 진짜 맛있긴 해요. 뭔 맛이냐고요? 풀 맛인데요. 기름에 볶아가지고 약간 짭조름하면서 뭐라 설명할 수 없지만 풀인데 되게 맛있다. 이런 걸. 부추? 부추를 볶으면 좀 이런 맛일 것 같아요. 근데 식감은 약간 부드러운 열무? 아, 셀카 찍을 거예요. 진짜 죄송한데 삼각대 좀 빌려주세요. 잠깐 셀카 좀 찍을게요.
돌아와요. 이거는 마늘 튀긴 시리얼 같은 거가 있어요. 너무 한국 맛 아닌가요? 저 매드포갈릭 온 것 같아요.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저 맨날 집 앞에 반찬 가게 가도 남들은 한 개 내지 두 개 반찬 하는데 저 맨날 세 개 시키거든요. 자꾸 두 개 준 다음에 주려고 그러는 거야. 노노노노노, 원몰, 원몰. <laughs> 우리는 양이 중요하다기보다 다양한 거 먹고 싶잖아요. 근데 모닝글로리가 진짜 맛있어요. 뭐 이거 한국인들 다 좋아한다고 하지만 모닝글로리는 그게 아니라 여러분, 저는 한국인이잖아요. 밥을 다 먹었더니 반찬만 먹기가 좀 그래요. 저기 가서 계산하면 되겠다. Thank you. 아이고, 혼자서 태국에서 이만 오천 원치를 먹은 나. 엄청 flex 했죠? 한국에서도 안 하는 flex.
There's no place There's no reason to hide what we're feeling inside.
어, 여기서 딱 셀카 찍으면 딱 각 아닌가요, 여러분? 예. 타이타닉 같아요. 타이타닉. 미사리 느낌 나. 맞아. 엄마도 인스타용 사진 좀 찍어봐야지. 풍경 사진. 우와. 아, 숨 안 쉬었어. 아, 나도 저기 앉아서 음료나 한잔 하고 갈까? 여기도 분위기 좋아. 목테일 먹으면 되겠다. 목테일. 그냥 스무디 먹으면 또 춥다 그러려나? 스무디, 스무디, 파인애플 스무디. 밥값보다 비싼 칵테일일까? 손 들고 있어 보면 되지 않아?
몰라, 누군가 봤을 거야. 아이고, 아이고. 주문했습니다. 아, 너무 시원해요. 진짜 여름 나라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시원해요. 예쁘죠, 여러분? 상쾌한 표정은 이런 겁니다. 응, 상쾌. 바람이 점점 많이 부네요. 저는 솔직히 이런 라이브 바 같은데 맨날 나와서 앉아있고 싶어요. 금발 존예 나신들은요, 카오산 로드 가야 있어요. 여기는 좀 가족 단위 같은 느낌이랄까? 아니면 조금 이렇게 나이 많으신 분들이나 조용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고, 젊은 핫한 걸들은 뭐 그저께 봤던 그 카우보이 거리인가? 뭐 거기랑 카오산 로드 이런 데 많죠. 여기는 우리나라로 친 미사리잖아. <laughs> 저기 공룡, 공룡 사람이에요. 저기서 사람들 놀래켜. 사는 데가 도대체 어디야? 어, 어, 손님이 말해주는 것 같아. 어, 아, 손님이 말해주셨어. 하도 손 들고 있어서. 와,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거 애기 사주고 싶어. 이거 봐요, 여러분. 마네킹 졸기. 네, 여러분. 너무 더러운 것 같아요, 카메라가. 어, 훨씬 선명해졌죠, 여러분? 필터가 아니었다고요. 먼지 지문이 묻어서 그렇다고요. 여러분, 태국 밤거리 오토바이 드라이브 시켜드리고 싶은데 짐벌이 다 돼가지고 여러분들 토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그래? 그래, bye. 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